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한국의 바나나라고 불리는 그런 으름을 따러 제가 이 계곡 쪽으로 올라왔습니다. 요 위에 저희 선산이 있어 가지고 항상 올라오는 길이기 때문에 이쪽에 지형은 다 알고 해마다 선산 아래쪽에서 제가 으름을 채취하고 있습니다. 지금 가을 산행을 할 때는 항상 그 안전에 주의를 해야 합니다. 요즘 같은 경우 이렇게 뱀도 이렇게 독이 많이 올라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장화를 좀 신고요. 안전하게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. 으름은 그 항염 작용이 좋다고 하고요. 그리고 이뇨 작용도 하고 눈 쪽으로도 좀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전립선 좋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까지 건강해서 그런지 그런 쪽은 잘 모르겠고요. 일단 효능은 그렇게 있다고 합니다. 으름을 따러 지금 이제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으름 덩굴이 어떻게 생겼냐면요. 아, 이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잎이 한 일곱, 여덟 개 정도씩 이렇게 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나 있고, 으름은 이렇게 덩쿨로 되어져 있고요. 으름이 덩쿨이다 보니까 주변에 있는 나무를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자생하게 됩니다. 어, 지금 이쪽에 이제는 으름이 어딨나 지금 보고 있는데, 으름이 지금 이 나무를 타고 올라가서 어, 보이시면 이렇게 주렁주렁 이렇게 많이 열려 있습니다. 지금 으름이 잘 벌어져 있는데 여기서 조금만 더 있으면은 이 새들이 와갖고 이 안에 있는 과육을 다 먹어버리기 때문에 어, 와도 거의 뭐 빈 껍질만 남아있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어, 구월 셋째 주 정도 요쯤이 가장 적합하고요. 한 시월 첫째 주로 가면은 이제 새들이 거의 다 먹어갖고 와도 거의 뭐 빈 껍질만 남아 있을 겁니다. 영상 속에 보시면은 이 으름이 지금 포인트를 제대로 하나 잡아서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으름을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으름을 딸 때 사용하는 이 도구는 그 고지 가위라고 하는 그런 기구입니다. 과수원이나 그런 데서 가지치기 할 때 사용하는 그런 기구고요. 어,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쪽에는 칼날이 있고 이 뒤쪽에는 빨간 게 있는데, 어, 가지치기를 할 때는 요 빨간 걸 제거하고 그냥 나무만 잘라줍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 으름을 따서 그걸 집어줘야 하기 때문에 앞쪽에 이런 빨간 것을 다 이렇게 체결하고서 자르면은, 잘랐을 때 이쪽에서는 으름 덩굴이 잘라지고 이 아래쪽에서는 이렇게 으름을 잡아줍니다. 그 잡아준 것을 그대로 갖고 와서 아래쪽에 내려놓으면 됩니다. 제가 한번 어떻게 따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으름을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아래쪽에 있는 이 빨간 부분을 아래쪽으로 하시고 위로 가서 이렇게 커팅을 한 다음에 앞으로 당기면 이게 으름이 이렇게 잡아집니다.
예, 과실도 좀 튼튼하죠. 이렇게 으름을 딸 수 있는데 계속 한번 반복해 갖고 으름을 따갖고 아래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으름 줄기를 잡은 다음에 커팅하고 내리면 됩니다. 여기도 잡고 내리고. 와, 과실이 아주 좋네요. 지금 여기 으름 덩굴은 좀 작은 편이지만은 으름이 많이 열려 가지고, 아, 이런 으름 있는 곳을 한 네 군데 다섯 군데만 만나면 아마 제가 오늘 가져갈 수 있는 양은 충분히 될 겁니다. 이렇게 많이 으름을 딸 때 뭐 크게 욕심 부리지 않고 제가 먹고 또 주변에 좀 몇 분 나눠 드릴 수 있는 그런 정도만 따고 이제 내려갈 겁니다. 낮은 곳에 있는 이런 으름은 직접 이렇게 손으로 딸 수 있습니다. 이게 집 안에 이렇게 과육이 잘 되어 있는데요. 이 과육 같은 거를 이렇게 벌려서 이 안에 좀 말랑말랑 하거든요. 이 과육만 꺼내서, 아, 저는 이 으름을 그러니까 국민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거의 한 삼십 년 넘게 계속 먹어오고 있는데요. 이때만 먹을 수 있는 이 한철 과일이기 때문에 아, 이 시즌을 놓치지 않고 항상 오고 있습니다. 이 으름을 이렇게 따라오면은 아, 거의 배가 터질 정도로 완전히 엄청 많이 먹고 내려갑니다. 저는 지금 이곳에서 한 이 분 정도 이게 간단하게 딴 양입니다. 이 정도는 저 혼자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양이고요. 위쪽에 좀 더 올라가서 한 이것에 한 세 배 정도? 그 정도만 따갖고 내려가려고 합니다. 너무 지나치게 뭐 욕심 부릴 필요도 없고요. 지금 가족과 지인들만 이렇게 조금 맛볼 수 있는 그런 정도만 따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으름이 높은 곳에만 있는 게 아니고요. 이렇게 쓰러진 나무 쪽에도 이렇게 으름이 있습니다. 와, 이거 진짜 크네요, 으름. 완전히 이 정도면은 거의 뭐 A급 정도겠죠. 안쪽에도 있는데, 아유, 여기는 이제 벌어진 지 좀 돼갖고 이렇게 다 곰팡이 나고 그래서 좀 먹기가 그렇습니다. 이런 것은 예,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뒤쪽에도 좀 낮은 곳에 또 으름이 있는데요. 이렇게 낮은 곳에 있는 으름은 거의 뭐 득템이죠. 예.
이렇게 하나 있고요. 여기는 두 개짜리 으름이 있네요. 저 안쪽으로도 또 있는데 좀 들어갔다 올게요. 이렇게 낮은 곳에서도 상태 좋은 으름을 이렇게 손쉽게 제가 획득했습니다. 와, 여기는 진짜 손이 그냥 닿는 포인트인데 으름이 이게 몇 개짜리인지 모르겠네요. 와, 이제 꽃처럼 이렇게 화려하게 폈습니다. 으름이. 으름꽃. 아, 정말 멋집니다. 이런 거는. 이런 걸 뭐 먹지 않고 집에다가 걸어놔서 이렇게 관상으로 봐도 될 것 같은 그런 으름입니다. 으름이 엄청 많이 열려 있는데요. 여기는 좀 크기가 크지 않아서 음, 그렇게 썩 좋진 않지만 그래도 발견한 포인트니까 따도록 하겠습니다. 왜 줄기를 자르고 여기서는 이제 떨어뜨려서 바로 받습니다. 하나, 둘, 셋, 겟. 해서 하나, 둘. 으름이 크지는 않지만 이 안에 그 과실을 보니까 이런 으름은 좀 맛있는 으름이거든요. 그래서 작아도 당도가 좋은 으름이어서 열심히 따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. 여기가 마지막 그 세 번째 포인트를 정하고요. 여기만 따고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도 조금 약간 늦은 감도 있고, 아, 모기가 너무 극성이어서 같이 온 딸이 좀 투덜투덜 거리고 있습니다. 아, 저도 모기가 많아서 어휴, 더 따지도 못하겠어요. 아, 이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는 진짜 으름도 크고 상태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크게 욕심 부리지 않고 이 세 번째 포인트에서 이제 마무리 짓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더 따면은 진짜 많이 딸 텐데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커다란 가방도 없고 해서 여기까지만 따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으름 과육 정말 좋죠. 아, 이 으름 당도가 너무 좋아서 으름을 먹고 집에 내려가면 이 밥이 맛이 없을 정도로, 그 정도로 이 당도가 좋습니다. 이렇게 떼서 먹어도 되고요. 이 안에 씨가 많아서 먹지 못하시는 분도 많이 계신데, 아, 저는 어려서부터 먹어서 그런지 이런 씨들도 그냥 넘어갑니다. 완전 먹방입니다, 먹방. 지금 이 으름이 그 세 군데에서 딴 양입니다. 아, 그 주변에 많은 양의 으름이 있었지만 크게 욕심 부리지 않고 제가 간단하게 좀 먹을 수 있는 그런 양만 지금 따고 내려왔습니다. 예, 한국의 바나나라고 불리는 이 으름, 쉽게 접하지 못하는 그런 분도 계시겠지만 이 저처럼 이렇게 촌에 사는 사람들은 아, 요즘 시기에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어, 간단한 그 군것질, 요깃거리, 아, 그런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